안녕하세요. 사잇꾼 사라입니다. 오늘은 아, 저희가 노르드캅으로 올라가기 전에 그 밑에 있는 트롬소라는 도시에 와 있습니다. 이곳에 와서 또 전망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전망대에 올라가야 이 전체 섬을 볼 수 있어서 베르겐도 그랬고 알레순드도 그랬고 이곳에서도 우선 케이블카를 타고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서 이 트롬쇠 이 도시를 보았는데 이 도시는 어, 섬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의도처럼. 그래서 긴 섬으로 되어 있어서 구도시는 이 섬에 있었는데 이제 발전을 하면서 섬 너머 쪽으로도 도시가 아, 발달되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간 날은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서 화창이 개인 날씨에 우선 관망대에 가서 어, 내려다보고 또 밖으로 나갔더니 밖에는 더 조금 높은 야산 같은 곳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트레킹을 하더라고요. 저희도 이번에 하이킹을 하면서 트레킹 슈즈가 얼마나 중요한지 확실하게 배웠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 와서 어, 트레킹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관망대에서 어, 선텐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저희처럼 밖에 나와서 어, 이곳에 트롬쇠를 바라보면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있고 저희도 봤는데 이곳은 알레순드보다 좀 더 큰 도시더라고요. 인구가 한 칠만 정도 되고 한쪽에서는 또 패러글라이드를 하는 사람도 보이고 또 굉장히 평화롭게 어, 배들이 지나다니는 모습도 보이고 그래서 트롬쇠 섬과 또 발전돼서 이 산 너머의 이 도시까지의 긴 다리도 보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트롬쇠 도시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.